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가 돈바스 지역 두 곳의 분리 독립을 승인하면서 파병을 밝힌 것에 대해 명백한 국제법 위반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따라 단호한 대응으로 러시아 최대 국책은행 등두 곳에 서방 자금이 들어가는 것을 차단하는 금융 제재를 밝혔습니다. 또 러시아의 지도층 인사들과 그 가족들에게도 제재를 부과하고 국가 채무에 대해서도 포괄적 제재를 시행한다고 말했습니다. So today I'm announcing the first tranche of sanctions to impose costs on Russia in response to their actions yesterday. These have been closely coordinated with our allies and partners and w i l l continue to escalate sanctions if Russia escalates. 바이든 대통령은 또 러시아 조치를 우크라이나 침공의 시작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이에 대해 나토 영역을 지키려는 대응에 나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방어 무기를 계속 제공하고 동유럽에 미군과 장비를 추가 증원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그러면서도 대화 해결의 여지를 강조했습니다. 최악의 시나리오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아 있다는 겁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와 전쟁할 의도가 없다고 분명히 했습니다. 당장 군대가 가는 것은 아니라는 푸틴 대통령에 대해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판단하겠다고 압박했습니다. 워싱턴에서 YTN 강태욱입니다.